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시큐리티 뉴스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중요한 안보 소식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썸네일 보셨겠지만 이 반국가 세력이 대한민국 정권을 잡고 있으니 기가 막힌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가 막힌 일들을 우리 대한민국 언론들은 전혀 다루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신이 그걸 보도해서 박제를 했습니다. 도대체 무슨 반국가 행위를 했는지 정말 기가 막힌 일인데요. 살펴보도록 하겠고, 그리고 지금 언제 베네수엘라를 때릴지 하루하루 초읽기에 들어간 상황에서 베네수엘라 마두로의 소식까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무너지고 있는 가장 큰 이유는 혐한 세력이 권력을 잡고 국가와 국민을 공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통령은 우리 국민이 북한에 억류돼 있다는 사실조차 모르고 집권 여당은 범죄단체가 장악한 고위험 지역에 우리 국민들을 내몰고 있는데 이 기막힌 상황에 대해 주류 언론은 너무도 잠잠한 것 같습니다. 어제 청와대 영빈관에서 있었던 외신 기자의 한국 국민 북한 억류 주장은 사실이며 현재 여섯 명의 우리 국민이 북한에 억류돼 있다고 대통령실이 십이월 사일 답변 자료를 통해 밝혔습니다. 대통령실은 현재 탈북민 세 명을 포함해 우리 국민 여섯 명이 이천십삼 년부터 십육 년에 걸쳐 간첩죄 등 혐의로 억류돼 있는 것으로 파악된다라며 남북 간 대화 교류가 장기간 중단된 상황에서 분단으로 인한 국민 고통은 지속되고 있고 문제의 해결이 시급한 상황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대통령실의 이번 답변 자료 배포는 어제 청와대 영빈관에서 있었던 외신 초청 기자회견에서 엔케이뉴스 기자가 이재명에게 북한에 십여 명의 한국 국민이 억류돼 있다는 것을 아느냐라고 물은 것에 대한 답변인데요. 당시 이재명은 처음 듣는 얘기라며 위성락에게 이를 알아보라고 지시한 바 있습니다. 우리 국민이 헌법상 반국가 단체인 북한에 억류돼 있다는 사실조차 인지하지 못한 이재명의 이 같은 행태는 헌법 제육십육 조 대통령의 국가수호 및 헌법수호 책무에 따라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책임져야 하는 대통령의 의무를 저버린 것인데요. 우파 정권이었으면 거의 모든 언론과 시민단체들이 들고 일어났어야 할 이 사안에 대해 언론은 너무도 잠잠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국민 안전 따위는 안중에도 없는 좌파 정권의 반국가 정서는 집권 여당에도 팽배해 있습니다. 지난 십일월 이십팔일 국회 외교통일위원회에서 민주당은 최근 한국인 납치, 감금 사건으로 여행 제한 조치가 취해져 있는 캄보디아에 대한 여행 제한을 풀라며 조현 외교부 장관을 압박했습니다.
민주당 홍기원 의원은 소말리아, 아프가니스탄 등 무장세력 활동지역 또는 전쟁이 관련된 러시아나 벨라루스 일부 지역, 팔레스타인 가자지구 등은 전부 전쟁, 내전, 테러 위협이 있는 곳들이다. 캄보디아는 이것과는 완전히 관계가 없다. 유튜버들이 캄보디아 프놈펜 등에서 여행한 것들을 올렸는데 누구도 불안을 얘기하는 사람이 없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같은 당 윤후덕 의원 역시 캄보디아에서 거기서 한국인들이 캄보디아 사람들하고 칼 들고 총 들고 그러고 싸우는 게 아니다. 거기 있는 콜센터에서 조용히 드러나지 않고 범죄를 하고 있다라며 캄보디아 여행 제한 해제를 요구했습니다. 정부와 여당의 이 같은 행태는 지금 집권한 세력이 얼마나 심한 혐한 정서를 가지고 있는지 여실히 보여주는 것인데요. 이런데도 이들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이들의 다음 혐한 대상이 자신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네, 청와대 영빈관에서 외신 기자들을 모아놓고 어, 십이 삼 비상계엄 일 주년, 즉 이 자기들은 빛의 혁명 일 주년이라고 하면서 외신 기자 회견을 했는데, 여기서 미국 언론입니다. 엔케이, 북한 관련한 뉴스를 주로 다루는 유료 언론인데 이 엔케이 뉴스 기자가 질문을 한 거예요. 지금 북한에 한국인 십여 명이 억류되어 있다는 걸 아느냐? 이재명은 어? 나 몰랐다. 알아보라 라고 지시를 했는데, 아니 대통령이 우리 국민이 지금 십 년 이상을 북한에 억류되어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다. 이게 말이 됩니까? 그래서 오후에 저 행사가 있었으면 알아보라 해서 바로 그 몇 시간 후에 저녁에라도 긴급하게 이 대통령실 입장을 밝혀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거 하루 지나서 오늘 발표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 세 명의 탈북민 그리고 세 명의 선교사 해서 여섯 명의 한국 국민이 거기 있다라는 겁니다. 아마 선교사들은 이 단둥이나 이런 북한과의 접경 지역에서 활동을 하다가 중국 공안에 잡혀서 넘겨진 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 정도인데, 그러면 그 국민들을 데려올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지금까지 집권 어, 벌써 한 해가 다 지난 상황에서 전혀 인식조차 못하고 있었다라는 거고, 그들의 변명은 뭐냐? 남북관계가 그동안 경색돼 있었기 때문에 못 데리고 왔다. 아니, 이천십삼 년에서 십육 년 그때는 박근혜 정부 때라서 어, 남북관계가 경색돼 있어서 잡혔다라고 할 수 있지만 십칠 년부터 그 다음 오 년 동안 누굽니까? 문재인 아닙니까? 문재인이 평양도 가고 백두산도 가고 이런 쇼를 했는데 간 김에 왜 우리 국민들 그 비행기에 안 싣고 옵니까?
그 무슨 파카 싣고 간다고 어, 전세기 또 하나 보내고 했던 그 백두산 등정 아니겠습니까? 그 전세기 띄웠을 때 파카 싣고 갔는데, 예, 그 이틀 파카 단체복 싣고 가는 그 비행기에 왜 안 싣고 옵니까? 그런 이야기는 전혀 하지 않고, 그런데 윤석열 정부 때에는 이걸 북한에 문제 제기하고 데리고 오려고 했어요. 그런데 이제 그때는 관계가 경색되어 있어서 실패를 했는데 문재인 때는 시도도 안 한 겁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도 이런 내용을 우리 주류 언론들은 전혀 보도를 안 해요. 이런 이야기만 합니다. 하다못해 채널A, 그래도 우파 언론이라고 하는 이 채널에이조차도 빛의 혁명 일 년, 외신 기자회견, 이재명 대통령 모두 발언, 뭐 이런 뭐 하고 있으니까 뭐 엠비씨다, 제이티비씨다 이런 건 안 봐도 그냥, 어, 보기도 싫겠죠. 그래서 이 엔케이뉴스의 보도가 아니었다면 이런 반국가 행위, 반헌법 행위, 대통령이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켜야 되는데 그게 의무인데 그 의무를 저버린 이 반국가 반헌법 행위를 아무도 모르고 지나갈 뻔했어요. 엔케이뉴스가 딱 보도해서 그거 하나만 지금 박제가 되어 있는데 반드시 이거 가지고 나중에 문제 제기 그리고 처벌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민주당 의원들이 기가 막힌 소리를 하고 있어요. 캄보디아 관광지는 안전하다. 여행 제한 풀어라. 아니, 지들이 캄보디아에 여행 제한이 되는 거하고 민주당 자기들하고 무슨 상관이라고 지금 우리 국민들을 그렇게 위험한 곳에 보내겠다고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억측 주장을 하냐. 윤후덕이하고 홍기덕, 홍기원하고 둘인데 이 홍기원이가 뭐라고 이야기하냐. 캄보디아에 지금 거기 뭐 전쟁도 아니고 테러도 아니고 그런데 왜 지금 못 가게 하냐. 유튜버 보니까, 여행 유튜브 보니까 그 안전하다고 하더라. 근거가 여행 유튜버예요. 아니, 미친 거 아닙니까? 여행 유튜브 보니까 안전하다고 하더라. 그러니까 보내줘라. 여행 제한을 어, 하니까 캄보디아 경제가 위축되고 또 그 범죄 조직이 야 지금 제대로 인력 수급 안 되잖아. 캄보디안 친중, 윤후덕, 홍기원도 친중, 그리고 어, 캄보디아에서 범죄 행위를 하고 있는 그 단체의 최고 헤드쿼터는 또 중국. 그러니까 중국이 또, 어, 그 상화폐가 어, 중국 정권에 압력 넣어서 부탁을 해서 한국 정권에 또 압력 넣고 이거 아니냐 라고밖에 인과관계를 설명할 길이 없어요. 윤후덕이가 또 그랬어요. 캄보디아 전쟁터 아니다. 그게 왜 제한하냐 라고 이야기하는데 여행 제한을 하니까 보이스피싱에 당해서 또는 뭐 통장 갖다 주, 주어서 돈 벌기 위해서 캄보디아에 가는 사람이 당연히 적을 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순수 여행객들도 있겠지만 자발적으로 그 범죄 행위에 가담하러 가는 자들도 있죠. 그 사람들도 출국할 때 상당히 제한을 받는 거죠.
그러면 자발적으로 자기가 그 예, 뭔가 피싱에 당해서 또는 그 통장, 대포 통장 그 돈 벌려고 간다고 하더라도 그 우리 국민 아닙니까? 보호해야죠. 그 니는 뭐, 어, 애초에 천만 원, 통장 하나 천만 원 벌려고 했으니까 넌 가서 죽어라 하면 됩니까? 안 되죠. 그게 여행 제한의 가치예요. 프놈펜이 또는 이 시엠립, 그 앙코르와트에 있는 시엠립이 안전하다. 그거하고는 달라요. 또 자발적으로 가는 사람들이다라고 윤후덕이가 이야기했는데, 아니 박항서 감독 보세요. 박항서 감독 부부 택시 운전사에게 납치됐지 않습니까? 그 축구 감독 박항서 감독. 근데 워낙 유명해서 아 이분은 보내줘라 해서 풀려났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공항에 갔는데 가이드가 피켓 들고 그냥 버스에 실어서 가버린 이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디 거기다가 지금 우리 국민들을 보낸다고? 그래서 이 자들은 완전히 반국가 세력, 반국가 단체다 어, 라는 거고, 김민석이를 보면 알 수 있어요. 김민석이가 청와대에서 석사학위 논문에 탈북자를 도북자로 적었어요. 도북자. 북한에서 도망간 사람. 우리 입장에서 보면 북한에서 탈출한 사람, 그래서 탈북자인데, 북한 입장에서 보면 북한에서 도망간 사람이죠. 이 사람의 시각은 북한인 겁니다. 북한. 그리고 반도자, 정치적 사상적 이유로 조국을 배반하고 떠난 사람, 반도자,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우린 탈북민 이렇게 부르는데 반동이라는 겁니다. 반동. 이런 자들이 권력을 잡고 있으니 반국가 세력 아닙니까? 정말 우리가 정신 차리고 똘똘 뭉쳐서 이 반국가 세력들, 혐한 세력들 솎아내야 된다 라는 거고요. 자, 베네수엘라 마두로 소식 보겠습니다. 기가 찹니다. 노예 상태의 평화도 식민지 상태의 평화도 원하지 않는다며 미국과 맞서 싸우겠다고 공언하고 있는 니콜라스 마두로 베네수엘라 대통령이 극도의 공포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미국이 언제 자신을 공격할지 모른다는 두려움 때문인데요. 과연 이 생활을 얼마나 더 지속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마두로가 미국의 지상군 투입이나 정밀 타격을 우려해 극도의 공포에 휘말려 있으며 이 때문에 최근 신변 보호 조치를 대폭 강화했다고 뉴욕타임스가 현지 시각 십이월 이일 보도했습니다. 마두로는 정보 유출 때문에 이스라엘의 공격으로 사망한 하마스와 헤즈볼라 지도부의 살해를 의식해 매일 숙소와 침대를 바꾸는 것은 물론 휴대전화도 교체하며 자신의 거처를 숨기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는 지지층을 의식해 낮에는 공개 행사에 나가 호기롭게 연설을 하고 춤을 추는 등의 행보를 보이고 있지만 밤에는 대통령궁이 아닌 다른 거처들로 옮겨다니며 극도의 불안감을 보이고 있다고 뉴욕타임스는 전했습니다.
미 정부 고위 당국자는 마두로는 호전적인 겉모습과 달리 극도로 긴장한 상태다. 최근 마두로 진영 내부에서 전운이 감돌고 있다. 라며 마두로가 대중 앞에서는 돌발성 현장 방문을 늘리고 사전에 녹화된 영상 메시지를 뿌리는 등 여론전을 벌이고는 있지만 실제로는 엄청난 압박감을 호소하고 있다. 라고 전했습니다. 마두로는 최근 미국 정보기관이 자신의 전용기 조종사에 접근한 것에 대한 우려로 경호 조직까지 대폭 갈아치우고 있는데요. 현재 마두로의 경호는 베네수엘라군이 아닌 쿠바에서 파견한 요원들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뉴욕타임즈는 이 같은 경호 인력 교체가 베네수엘라 경호원이 외부 세력에 매수되었을 가능성이 커졌기 때문이라고 전했는데요. 마두로의 해외 망명을 쿠바 정보기관이 가로막고 있다는 최근의 보도는 바로 이러한 상황에 바탕을 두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뉴욕타임즈는 전쟁이 현실화되지 않더라도 마두로 정권이 축출되지 않는 한 베네수엘라의 내부 불안은 쉽사리 해소되지 않을 것이라며 마두로는 지난해 부정선거 논란에도 삼 연임을 강행했고 언론 강제 폐간, 반정부 인사 투옥 등으로 민심이 바닥을 찍은 상태라고 평가했습니다. 이 때문에 미국이 실제로 베네수엘라를 공격하지 않고 현재와 같은 수준의 압박만 가하더라도 마두로 정권은 내부에서부터 무너질 가능성이 높은데요. 이제는 도망가고 싶어도 도망갈 수 없는 지경이 된 마두로, 지금이라도 그 죗값을 받을 마음의 준비를 해야 하겠습니다. 네, 마두로가 겉으로는 이렇게 다니고 있지만 밤만 되면 극도의 공포에 휩싸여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뉴욕타임스가 보도했습니다. 침대와 휴대전화를 바꿔가며, 침대는 폭탄 설치되어 있을까봐 침대에, 그래서 바꾸고, 휴대전화도 하마스, 헤즈볼라 이 수뇌부가 휴대전화 가지고 뭐 전화통화하다가 그 휴대전화로 인해서 위치가 노출이 되어서 폭격받고 죽었다. 그러니까 휴대전화도 대포폰으로 매일 바꾼다는 겁니다. 매일. 그래서 자기가 어, 앞으로 삼 년만 더 버티면 트럼프는 이제 그때는 퇴임할 거고, 어, 민주당으로 정권 교체되면 자기는 산다. 그래서 삼 년 더 버텨서 이렇게 매일, 예, 도망다니면서 삼 년 더 버텨서 트럼프보다 오래 살아만 있으면 자기는 그때부터 다시 또 살 수 있다. 라는 게 마두로의 계획이다. 라는 기가 막힌, 예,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트럼프의 군사 행동 위협으로 인해 베네수엘라의 마두로는 이미 위기에 빠진 그의 통치 기간 중에 가장 심각한 위협에 직면했다. 어, 이 좌파 매체인 뉴욕타임스조차도 마두로의, 에, 민심이 바닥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또 부정선거로 인해서 또 삼 연임 했다라는 이야기를 할 정도면, 네, 마두로는 이제 뭐 끝난 거죠. 그래서 또 경호원조차도, 어, 지금 못 믿어서 쿠바 조직으로 인으로 다 바꿨다는 겁니다. 왜? 베네수엘라에 있는 사람은 아무도 못 믿겠다. 왜? 미국이 접근해서 매수를 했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옆에서 그냥 암살 들어올 수 있으니까 경호원들은 총을 가지고 있으니까, 실제로 씨아이에이가 마두로의 전용기 조종사였던 대령을 매수하려고 했지 않습니까? 그 대령이 마두로에게 그 사실을 나중에 신고를 했고, 그리고는 준장으로 진급을 했죠. 그러니까 야, 이 사람에게까지 그 전용기 이제 매수해서 너가 비행기 몰고 그냥 어 여기 여기 우리가 지정해준 공항으로 와라. 이렇게 매수를 시도했던 겁니다. 씨아이에이가. 그러니까 야, 이 대령까지 이렇게 지금 작업이 들어오면 이거 뭐 누굴 믿겠냐? 자, 이런 상태죠. 어, 그래서 이제 마두로가 계속 삼 년을 도망다닐 각오를 하는 것 같은데, 오늘만 해도 이렇게 비 오십이 폭격기 두 대가 카라카스 앞을 선회하고 갔어요. 두 대가 왔다가 공대지 미사일 쏴버리면 가는 겁니다. 그런데 또 이 두 대를 엄호했던 전투기들이 에프 삼십오 씨였어요. 스텔스 전투기. 자, 그런데 이 에프 삼십오 씨는 항모 탑재용 에프 삼십오인데 지금 항공모함이 버진 아일랜드에 지금 제랄드 포드 항공모함이 휴식하러 들어갔거든요. 그런데 에프 삼십오 씨는 도대체 어디서 나왔어? 그러면 또, 어, 푸에르토리코나 전진 배치됐던지 아니면 다른 항모가 왔던지 그럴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라는 정보 분석을 하겠죠. 아니, 제랄드 포드 하나만 있는 것도 겁이 나 죽겠는데? 아니, 지금 휴식하고 있는데 제랄드 포드가 에프 삼십오 씨 이거 분명히 항모 탑재형인데 이거 어디서 났어? 조지 부시 항모가 왔나? 이제 겁이 나 죽겠는 거죠. 자, 이런 상태가 앞으로도 계속 지속될 것이고, 이 제랄드 포드 항공모함이 내일 우리 시간으로 내일 버진 아일랜드에서 출격할 것으로 저는 봅니다. 그러면 내일부터 밤만 되면 이제 마두로의 예, 참수작전에 대한 소식이 들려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아무튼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